안녕하세요. 이애란TV의 이애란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일본에서 활동하시는 정통 반공 신문입니다. 통일일보 우리 홍영주간님을 모셨는데요. 홍영주간님은 원래 주일 공사를 지내신 아주 정보통이시고 정말 박식하신 분이십니다.
아, 뭐, 왜 자꾸 이러세요?
저는 이분을 통해서 처음으로 이 모든 이 상황을 문명사적으로 바라보는 관점을 가지게 됐는데 오늘 주간님 일본에서 간만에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주간님.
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오늘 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슨 말씀을요.
예.
우리 또 통일일보 이렇게 자매사로서 <laughs> 정말 너무 저는 이렇게 뭡니까 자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예, 자매사니까 부르시면 와야죠, 제가.
이 통일일보의 이 6.25 제2의 6.25 전쟁으로 이 한국을 바라보는 이런 기사가 실렸는데 이거 어떤 내용입니까?
아, 예, 이제 그 6월 말에 이제 저희가 그 6.25 전쟁, 6.25 전쟁을 맞아서 이제 특집을 특별히 6.25 특집을 낼 생각은 없었는데, 우리 지금 그 세계사적으로 봐서 우리가 지금 처해진 상황이 뭐냐, 특히 작년부터 시작된 미중 전쟁이라는 것이 과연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는 것을 저희가 좀 체크를 하다 보니까, 아, 이게 6.25 전쟁의 후반전이 시작됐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통일일보입니다. 예. 네네네. 예, 예, 예. 네.
그래서 마침 이거 저희 신문은 6월 26일자였는데, 그래서 그 6.25 전쟁을, 그 미중 전쟁이라는 것이 그 1953년 휴전되고 66년 만에 그 휴전이라는 그 뭡니까, 하프타임이 끝나고 후반전이 시작됐다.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예. 네. 예.
한반도에서의 격돌했던 그것이 미중 전쟁이다 하는 것을 여기에 저희가 설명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 뭐 저희가 이제 같은 신문을 하니까 6월 1일자 저희 신문에 그 이제 미 그 국방부 그 보고서죠.
네.
그
예, 예, 예.
인도 태평양 전략 보고서 6월 1일 날 공개된 이 보고서에 전문가들께서 몇 분이 그걸 소개를 하셨어요.
예.
이 인도 태평양 전략 보고서에 대해 소개도 하셨고, 뭐 이춘근 박사님 여러분들이 자세히 소개도 하셨는데, 이것이 6.25 전쟁의 휴전이라는 하프타임이 끝나고 후반전이 시작됐다는 관점에서는 설명들을 안 하셨어요.
네. 네, 처음 들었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여기서 가장 저희가 주목할 것은 미국이 그 하나의 중국을 폐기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1962년 2월 달에 닉슨 대통령이 키신저 박사하고 같이 중국에 가서, 뭐 그 전에 이제 키신저가 비밀 왕래를 하면서 이제 다 사전 정리를 하는데, 72년 2월 달에 상해 공동성명을 통해서 중국은 하나다, 대만은 중국의 일부다라는 걸 인정을 해줍니다.
네. 네.
그러면서 다시 말해서 중국과 소련을 적대하게 만들죠. 그러니까 미국은 유럽을 구하기 위해서 유럽으로 집중된 소련 군사력의 절반을 중국 국경으로 향하게 하죠.
네.
나토에 가중되는 압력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네.
그러기 위해서 중국을 끌어들입니다.
예.
그 전까지는 중국이 모든 공업도시가 중국 대륙, 내륙 깊숙이 다 있었어요.
네.
이제 상해 공동성명 이후에 미국의 적이 아니다 하기 때문에 다 해안으로 나오고 발전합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 1953년에 휴전을 하지만은 당시에는 제3차 세계대전을 막기 위해서 제한전쟁으로 우리 휴전선, 지금의 휴전선에서 소모전을 했었는데, 그 현상을 인정하면서 한반도를 절반을 중국이 북에 인정하면서 냉전으로 돌아가죠.
네. 음. 예.
그런데 중국이라는 것은 문명세계 서방진영의 적입니다.
예.
53년 휴전 이후에 19년 만에 적에서 동반자로 성격이 바뀌는 게 1972년 2월에 상해 공동성명이죠. 미중 간에.
그렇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서 하나의 중국에서 그 전에 이미 자유중국이 가지고 있던 유엔 안전보장 이사회의 상임이사국 지위를 뺏어서 중국에 넘기고, 미국이 그러니까 71년 말이죠.
미국이 잘못했군요. 예.
넘기고, 그다음에 이제 닉슨이 가서 그걸 하고, 그 다음 해에 중국에 대한 우호의 표시로 월남을 주죠.
네. 아.
그것이 파리 협정으로 결국 월맹이 통일하게 하는 이제 그런 전략적 조치를 취하면서 이렇게 바뀌고, 그것 때문에 한일 양국은 나토처럼 동아시아에서 반공 동맹이 형성될 수 있었던 토대가 그걸로 사라집니다.
음. 네.
미국이 중공을 적에서 동지로 끌어들이는 바람에 한국과 일본은 각자 도생을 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게 되고, 일본은 바로 중국과 수교를 하고, 한국은 그래서 7.4 공동성명을 하고 이제 그게 터지거든요.
예.
문제가 이번에 하나의 중국이라는 거를 미국이 폐기를 했습니다. 즉 72년에 상해 공동성명 전후로 돌아가는 것이고, 그것은 다시 말해서 1953년 7월에 휴전협정 이전 상태, 즉 다시 말해서 저희는 6.25 전쟁 후반전이 시작된 게 선언된 것이 저희는 이걸로 파악을 했습니다.
그랬죠. 예. 그럼
근데 이런 것을 다른 나라에는 관심이 없더라도 저희는 당사자이기 때문에 저희가 지속되는 이 한반도 냉전에서 이것을 민감하게 받아들여야 되는데, 저희가 지금 이제 거의 뭐 모두도 걱정하시는 것처럼 적화 직전에 이 엄중한 상황에서 이 미중 전쟁으로서 세계사의 흐름의 틀이 바뀌고, 이거를 아무도 안 쓰기 때문에 그럼 우리라도 쓰자 해서 이런 그 아주 대담한 기사를 냈는데 아무도 반론, 반발이 없었습니다.
그렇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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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다 동의한다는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동의를 안 해도 반론할 여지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연구가 부족하든지 현대사를 모르든지 등등으로 저희가 이렇게 쓴 거에 대해서 비판, 반론 또는 사실관계가 틀렸다든 지적 이런 것이 일체 없었습니다.
예. 예. 음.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뭐 우리 리버티 코리아 포스트하고 예, 뭐 이런 정보도 공유하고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저는 늘 느끼는 거지만 우리 주간님을 만나면 세상을 바라보는 이 눈이 바뀌는 것 같아요. <laughs> 정말 많이, 많이 느낍니다.
제가 원장님보다 나이가 조금 더 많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세상을 바라보는 그 시각 교정이 된다 그래야 되나? 그런 거를 많이 느끼거든요. 예, 이게 미중 전쟁이 어쩌면 그 6.25 전쟁이, 한국의 6.25 전쟁이 어쩌면 이 아시아에서 이 공산주의와 자유민주주의와의 이 전쟁 아닙니까? 남북 전쟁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저기 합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한반도의 운명은 한반도에서 결정이 안 됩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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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계사적으로 보면요. 그러니까 중국의 압도적 영향을 과거에는 받았고, 이제 20세기 들어와서는 세계사의 격돌 흐름 속에서 한반도의 지위가 결정되죠.
그렇죠.
쉽게 말해서 일본의 식민지였다가 일본 제국이 패망하고 해체되니까 한반도가 해방이 되는데 이게 애매하니까 그냥 미국과 소련이 분단하는, 쉽게 말해서 미중 전쟁의 결과로 한반도를 지배하려고, 지금도 한반도 전체를 지배하는 중국이 미국에 의해서 패퇴될 경우에 그러면 자동적으로 한반도에서 중국의 영향력은 소멸이 됩니다.
예.
그런데 이런 세계사적 변화에서 한국이 주도적으로 참여 못하면 이 상황에서 또 한반도 운명을 또 다른 사람들이, 승자들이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말입니다. 심지어 요즘에 뭐 언론들에 나오는 걸 보면 자위대가, 일본 자위대가 한국에 진주하는 상황이 올 거다. 뭐 이런 얘기까지 막 나옵니다.
아니, 그게 이제 심각한 게요. 전에도 이제 잠깐 여기서 뭐 원장님하고 말씀드렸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에 제가 미국이 그 하나의 중국 정책을 폐기를 하면 대한민국도 하나의 중국 정책을 폐기해야 됩니다.
예. 예.
대한민국도요.
예, 예, 예.
근데 이런 게 무슨 뜻인지를 그 국내에서 뭐 적폐니 무슨 뭐 황당한 우리의 과거사를 둘러싼 소모적인 자해 행위 때문에 이런 엄청난 것을 우리 국내 언론이 전혀 거론을 안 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뭐 동경에서 이거를 제기하고 따라서 우리도 뭐 이렇게 하는데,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이 이것에 대해서 일체, 이것이 이제 네트로 다 발신되고 했는데 반박 자체가 없었고, 즉 다시 말해서 일본의 언론이나 일본 사회도 이 문명사적 새로운 21세기의 이 변화를 읽지 못하고 미중 전쟁 속에서 심지어는 일본 속에서 우리 뭐라고 합니까?
예.
노무현 때 바보같이 한국이 뭐 균형자를 하느니 <laughs> 했잖아요.
예. 균형자 역할.
그것처럼
근데 그 사람들은 그런 말을 잘하네요. 균형자, 뭐 중재자, 뭐.
예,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관념론에 사는 애들이 그런 말을 하는데, 일본에서도 이 미중 전쟁을 보면서 전력을 다해서 중국의 공산 전체주의를 분쇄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많은 일본의 정치인들이 미국 편에 서서 그렇게 싸울 필요가 뭐 있냐.
예. 그렇군요.
그야말로 일본이야말로 균형자 아니면 중간자를 해야 되지 않은 이런 어처구니없는 바보 같은 뭐 정말 그런 말을 합니다.
음. 어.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그 한반도의 운명이 좌우되는 거대한 제4차 세계대전 또는 저는 제2의 태평양 전쟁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시작됐으니까 저희가 여기에 무관심하면 또는 저희가 중국 편에 서면 저희는 1945년 8월처럼 중국 편에 선 한반도의 운명은 1945년 8월처럼 또다시 중국에 대해서 이기는 승전국들이 결정을 합니다.
그래요? 음. 음. 그러니까요.
이것은 진실입니다.
그때 그 45년 8월에도 사실은 우리가 뭐 전범국가에 속할 뻔했잖아요. 그 이번에 우리가
그건 이제 그 우리 조상들 중에 몇 분들이 애를 써서 예를 들면 이제 장개석 정부의 돈으로 유지했던 상해 임시정부, 그러니까 그 당시에 중국은 승정부로서의 장개석 당시의 총통은 그 뭐 한국의 임시정부를 뭐 장개석이 돈을 줘서 운영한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점도 있고 또 미국에서 이승만 대통령의 노력도 있고 등등 때문에 그 주축국이 점령했던, 다 해체되는 주축이 점령했던 나라 중에 독립국의 지위를 독립시킨다는 언급이 들어간 것이 한반도뿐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번에 또다시 그렇게 되지 않게 저희가 지금 만약 그 중국 공산주의 전체 체제에 쓰면 지금처럼, 그러면 저희는 멀지 않아 또 한 번 한국의 운명은 제2의 태평양 전쟁에서 이기는 나라들이 중국 편에 쓴 나라들은 요리를 하게 돼 있으니까 어쩌면 중국에 의해서 점령당했던 티벳이나 위글이나 내몽골보다 비참한 지위가 될지도 모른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중국 편에 쓰면.
그렇죠.
반대로 쓰면 그건 전혀 완전히 다른 운명이 기다리고 있지 않냐라고 불초 홍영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laughs>
아.